자, 이번 시간은 로그입니다. 앞 시간에 지수를 배웠고, 이제 로그 배우고, 그 다음에 상용 로그 배우고, 그 다음에 함수 배우고, 방부등식 배우고, 짜자잔. 자, 로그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우선 로그는 나중에 여러분 배우겠지만 지수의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 역함수 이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로그 자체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y는 로그 x, 로그 뭐 ax 이렇게 있는데요. 그쵸? 이렇게 배우면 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지수 먼저 얘기하는 게 낫겠죠. 자, a의 x제곱이 y가 있었을 때, 오케이? 로그는 바로 로그의 a의 y는 x. 로그는 바로 지수가 몇인지를 말해주는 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요 지수가 로그의 값으로 가고요. 그쵸? 그리고 지수함수의 요 y 값이 로그 함수의 요 x의 위치에 가는데요. 자, 이렇게 말하면 잘 모를 테니까 쉽게 예를 들어 해볼게요. 자, 2의 세제곱이 8이다. 그쵸? 그럼 로그의 2의 8은 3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3의 4제곱이 81이다. 로그 3의 81은 4다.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로그 a의 x가 있었을 때 이 a를 밑이라고 하고요. 얘를 진수라고 부릅니다. 진수. 자, 밑은 0보다 크고 1이 아닌 걸 의미하고요. 진수는 양수가 됩니다. 밑이 0이나 음수가 되면, 예를 들어 밑이 음수 같은 게 돼버린다면 얘는 마이너스 3의 몇 제곱이 4가 되는 그런 x를 잡을 수가 없고요. 0일 때도 1일 때도 그런 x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밑은 1이 아닌 양수로 해가지고 나머지 수를 잡을 수 있게 합니다. 즉 함수를 만들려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해가 잘 안 된다면 그냥 우선 이렇게 외우고 있어도 됩니다. 어떻게 외우냐면 1이 아닌 양수 이렇게 입에 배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배우면 밑이 1이 아닌 양수 이 정도보다 더 자세하게 1보다 클 땐 증가함수, 0과 1 사이엔 감소함수 이렇게 알아서 외워집니다. 지금은 처음이기 때문에 1이 아닌 양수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은 여기 요 아래쪽에다 이렇게 아래 첨첨처럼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옆에는 제대로 위쪽에다 이렇게 써주는 이 수는 진수라고 하고요. 진수는 항상 양수입니다. 이미 밑이 1이 아닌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걸로 몇 제곱을 해도 진수는 0보다 같거나 작을 수 없어요. 그걸 모르더라도 이건 정의이기 때문에 밑은 1이 아닌 양수, 진수는 양수. 자, 요걸 밑, 요걸 진수 이렇게 씁니다. 얘가 밑, 얘가 진수. 자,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가 되어야 합니다. 오케이? 자, 처음에 한 설명은 나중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배우면 조금 더 명확해질 것이고요. 우선 이렇게 변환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조금만 더 연습해 볼까요?
자, 5의 세제곱이 125. 그럼 어떻게? 로그 5의 밑은 똑같이 5고요. 아, 그럼 저 125라는 수는 바로 어떻게? 5의 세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자, 느낌이 조금 옵니까? 어떤 느낌? 그럼 굉장히 큰 수를 우리가 작게 표현하는데 로그가 쓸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2의 x제곱이 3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까요? 로그 2의 3이 x. 우리가 실제 2의 x제곱이 3은 되는 x를 실수엔 있겠지만 알지 못할 텐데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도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10의 5제곱이 10만이죠. 그러면은 로그 10의 10만은 5. 이 큰 수가 바로 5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 로그의 쓰임새가 조금씩 보이시죠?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바꾸는 것 말고 이렇게 반대로도 잘 바꿀 수 있어야 돼요. 2의 x제곱이 3, 5의 세제곱이 125 이렇게 반대로도 10의 5제곱이만 왔다 갔다 반대로 뭐든지 표현이 되는 게 우선입니다. 콜? 자, 얘를 밑, 얘를 진수, 밑은 1이 아닌 양수, 진수는 양수 이런 거 꼭 유념해 주삼. 오케이? 자, 그냥 바로 지금부터 로그의 성질을 쭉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a의 0제곱은 1이죠. 자, 현재 a는 양수고 1이 아니고 b도 양수고 1이 아니고 c도 양수고 1이 아니고 조금만 조건 다 써볼까요? 이따가 나올 뭐 k 이런 건 실수고 다 써보겠습니다. 다시 1번. 자, a의 0제곱이 1이기 때문에 바꿔봐요. 로그 a의 1은 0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A의 1제곱이 a이기 때문에 두 번째 로그 a의 a는 1. 자, 그럼 당연한 거죠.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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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자, 모든 수, 자, 로그 3의 1도 0 바로 튀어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알았다면 로그 뭐 1900, 1287의 1도 0 이런 식으로 바로 나와야 되고요. 오케이? 그리고 뭐 어떻게 로그 5의 5도 1, 그치? 바로 나와야 돼. 5의 1제곱이 5기도 하지만 보자마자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연습해달라는 거고요. 세 번째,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는 로그 a의 xy 콜 지수의 반대이기 때문에 지수는 예를 들어 곱했을 때 더했었잖아요. 그럼 얘는 반대로 더하면 곱해집니다. 그렇지?
자, 이것도 익숙해져야 됩니다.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는 로그 2의 15. 콜? 반대로 이 왼쪽을 잠깐 가리고 얘를 보고서 아, 얘 15가 3 곱하기 5니까 아, 얘 곱하기는 따로따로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한쪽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양쪽이 다 돼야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등호기 때문에. 걸? 자, 또 해볼까요? 로그 뭐 3의 7 더하기 로그 3의 뭐 8은 로그 3의 56 맞죠? 그럼 56은 7 곱하기 8이니까 로그 3의 7 더하기 로그 3의 8이다. 그렇죠? 선생님 2 곱하기 28로 하면 안 되나요? 되죠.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28 어떻게든 됩니다. 필요에 따라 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왔다 갔다. 자, 더하기 할 때 곱이에요. 곱하기 할 때 곱 아닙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우선 증명 지금 해주겠지만 우선 정확히 쓸 수 있는 게 먼저입니다. 이 체계를 익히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자, 증명 바로 해볼까요? 로그 a의 x가 m이고 로그 a의 y가 n일 때 둘을 곱해봅시다. <clears throat> 아, 아직 아니죠. A에 그러면 어떻게 돼요? m제곱이 x고 a의 n제곱이 y입니다. 그럼 둘을 곱해봅시다. 맞죠? 네. 그러면 xy는 a의 m 더하기 n이죠. 그럼 얘를 로그로 표현해보세요. 아, 로그 a의 xy는 m 더하기 n이고 m이 로그 a의 x고 n이 로그 a의 y니까 증명이 되었죠. 그렇죠? 알겠습니까? 증명 별거 아니고 진짜 얘네를 하나하나 여기기만 하면 바로바로 해결이 됩니다. 둥둥둥 둥둥둥 둥둥둥. 자, 네 번째. 야, 더하기가 곱이었어. 그럼 뭐였겠어? 빼기면 당연히 나눗셈이 되지요. y분의 x. 콜? 이해돼요? 증명은 똑같이 하니까 안 할 거고요. 연습을 해봅시다. 로그 2의 5 빼기 로그 2의 3은 로그 2의 3분의 5. 반대로 이걸 보고 로그 2의 5 빼기 로그 2의 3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콜? 자, 다섯 번째. 로그 a의 x의 k제곱은, 자, 얘는 지금 x의 k제곱이 된 거예요. X의. 얘랑 전체 k제곱은 다릅니다. 전체면 이렇게 가로가 쳐져 있을 거예요. 다르고, 자, 얘가 k 로그 ax. 오케이? 자, 이거 조금 당연하죠. 뭐 증명은 저기 대표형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증명 안 하고 느낌으로 알려줄게요. 자, 이게 뭐예요? x의 k제곱이란 건 x가 몇 번 계속 곱해졌다는 거죠. 몇 번? k번 동안. 그렇지? 근데 우리가 곱하기 아까 뭐였어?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뀌죠. 아, 그럼 로그 ax 더하기 로그 ax 이런 식으로 더하기 몇 번? k번만큼 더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k 로그 ax 이렇게 되겠죠. 콜?
별거 아닙니다. 이 정도. 자, 우선 이 다섯 개가 제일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이 다섯 개가. 걸? 응. 자, 여기서 그 뒤부터 이제 쭉 나갑니다. 이번엔 밑변환 공식. 얍, 얍. 쭉쭉쭉쭉쭉. 자, 밑변환 공식. 말 그대로 밑을 변환시킨다는 건데, 밑이 다르면 계산이 불가능하니까 밑에 대한 어떤 변환할 수 있는 게, 밑을 바꿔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냐 이렇게 나온 건데, 우선 첫 번째 건요. 로그 A의 B는 네가 하고 싶은 새로운 로그 C가 있다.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자, 여기서 밑에 조건들 다 1이 아닌 양수, 1이 아닌 양수 이런 거 다 해주세요. 1이 아닌 양수 이런 거 다 써주세요. 걸? 알겠습니까? 우선 증명하기 전에 어떻게 해봐. 뭘? 연습을. 자, 로그 3에 7이 있어. 근데 네가 밑을 5로 하고 싶어. 그럼 로그 5, 로그 5 써. 그리고 자, 이 밑은 분모의 진수로, 얘는 분자의 진수로 이렇게. 걸? 로그 5에 8이 있어. 그럼 로그를 밑을 뭐 6으로 하고 싶어. 그럼 밑을 분모의 진수로, 진수를 분자의 진수로. 아니, 뭐하는 짓이야. 분자의 진수로. 콜? 자, 등호라고 했지. 그럼 어떻게 한쪽 방향, 이쪽 방향도 되라고 했지. 그럼 얘를 보면 얘는 지금 계산은 안 돼요. 얘네들 빼야지 계산이 되잖아. 맞지? 계산이 아니라 변환하는 겁니다. 안 돼. 개인정보가 유출이 되고 있어. 이런. 이거 어떻게 못 지우나? 변환하는 겁니다. 변환. 오케이? 그래서 얘는 로그 3의 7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얘도 로그 5의 8. 아, 이거 이따가 이쪽 부분만 지워야겠네요. 자, 밑변환 공식 여기를 지워야겠는데 개인정보가 유출됐어요. 어허허, 이런. 오호, 통제라. 이따가 지우기로 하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쪽 부분 지울 거니까 팜팜팜 팜팜팜. 자, 다시 밑변환 공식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자, 밑변환 공식이 뭐냐면 밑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밑이 같지 않으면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때 밑은 다 1이 아닌 양수가 되고요. 자, 우리가 어떤 로그 A, B가 있었다면 새로운 밑인 C가 있었다면 이렇게 해서, 자, 밑을 분모의 진수, 진수를 분자의 진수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로그 3의 7 이런 게 있었다면 밑을 4로 하고 싶다. 그럼 다 밑을 4로 해서 얘가 3, 얘가 7 이렇게 분모와 분자의 진수로 간다는 거예요. 반대로도 얘네는 계산은 할 수 없지만 변환이 가능하다고요. 밑이 똑같으면 계산 안 되지만 로그 3의 7로 변환이 가능하다. 오케이? 로그 5의 11 밑을 3으로 하고 싶다. 그럼 로그 3의 5분의 로그 3의 11. 그리고 반대로 계산은 안 되지만 얘는 로그 21로 바꿀 수 있다. 이런 게 밑변환 공식이다. 걸? 좋습니다. 그리고 그럼 만약에 밑을 로그 AB가 있는데 밑을 몇으로? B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로그 BB 이렇게 되고 여기 A, 여기 B 와서 로그 B의 B는 1이죠. 즉 밑과 진수가 바뀌면 역수가 된다는 거예요. 즉 로그 2의 3은 로그 3의 2분의 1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로그 4의 7은 로그 7의 4분의 1 이렇게 한다고요. 컬? 자, 그럼 밑변환 공식을 여러분들이 어떤 식의 느낌으로 말해야 되느냐. 자 보세요. 로그 AB 얘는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 보여요? 자, 요 A랑 A가 만약에 약분된다는 느낌, 여기 밑과 진수가 약분된다면 로그 C의 B 딱 맞죠? 맞아요? 자, 얘도 로그 AB 곱하기 로그 B의 A 하면 얘 밑과 진수, 밑과 진수 하면 아, 1이다. 이런 식의 느낌이 보이죠? 오케이? 자, 이게 어떤 느낌인 거냐 한번 정확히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요런 거 볼까요? 로그 A의 X 곱하기 로그 B의 Y는 로그 A의 Y 곱하기 로그 BX가 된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써놓은 거예요, 선생님? 진수가 둘이 바뀌었죠. 자, 곱하기라고 해놨는데 둘이 바뀌었죠. 자, 만약에 밑이 10인 놈이다. 그럼 로그 10의 A분의 로그 10의 X고 로그 10의 B분의 로그 10의 Y죠. 자, 뭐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 똑같죠. 교환 법칙이 곱셈 성립하니까 실수에서 얘네 둘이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럼 로그 10의 A분의 이 위에 로그 10의 Y가 오고 로그 10의 B분의 위에 로그 10의 X가 온다면 얘가 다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A의 Y가 되고 얘도 로그의 BX가 돼서 얘네 둘이 바뀔 수 있다. 그치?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A가 1로 가고 B가 1로 온다 하면 로그 A의 A는 1이고 로그 C의 B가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도 하기 싫다면 그냥 약분된다는 느낌으로 하고 밑과 진수를 하나씩 써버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도 이렇게, 얘도 이렇게 서로 올 수 있지만 그냥 약분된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도 된다고요. 어차피 위치가 변환이 되니까. 알겠습니까? 밑변환 공식을 하면 거기까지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문제 하나 내볼까요? 로그 A의 B, 로그 B의 C, 로그 C의 D. 자, 3초. L, 2, 3. 그래. BB, CC 약분돼서 로그 AD. 엄밀하게 말하면 약분은 아니죠. 바뀌어서 바뀌어서 남는 게 이것뿐인 거죠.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밑변환 공식. 자, 쭉쭉쭉 나가겠습니다. 쭉쭉쭉. 자, 공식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번엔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을 얘기해 볼게요. 자, 이 n제곱은 우리가 알죠? n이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 그치? 뭐 이렇게 길게 써놨어. 그럼 상식적으로 아, 선생님 m도 요 밑으로, 그렇지, 이렇게 됩니다. 걸? 되죠? 근데 왜요? <laughs> 왜는 모르지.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한 거지. 자, 이거 밑변환 공식 쓰면 됩니다. 우리가 밑변환 공식 쓰면 밑이 a인 로그를 취해 볼게요. 밑이 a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 AA가 되고 저 A의 m제곱이 오고 B의 n제곱 이렇게 오면, 자, m은 나가면서 로그 AA는 1이니까 얘는 m만 남죠. 그리고 얘도 n이 나가기로 하죠. 그래서 저절로 이렇게 됩니다. 즉 로그 8의 9 이런 거면 로그 2의 세제곱 3의 제곱. 그럼 3하고 2가 분모와 분자로 튀어나가서 이렇게 된다. 그럼 반대로 3이 분모로 2가 분자로 또 들어와서 로그 2의 세제곱 3의 제곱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또는 꼭 요 3분의 2가 꼭 저걸로 무조건 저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 얘가 1분의 3분의 2라고 한다면 로그 2의 3의 3분의 2로 와도 똑같은 값이고요. 얘를 반대로 2분의 3분의 1이라고 한다면 얘는 로그 2의 2분의 3의 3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라는 걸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분자 분모로 갈 필요는 없이 똑같은 값이면 어디로도 논리에만 맞게 가면 되겠다. 자, 어쨌든 요거의 하나의 공식도 알아주시고요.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니요. 다른 이 있으니까. 그럼 A의 로그 B의 C. 자, 이거 어떻게 쓴 거죠? 여기 지수 자리에 로그를 쓴 거예요. 지수. 이게 C 로그 B의 A다. 오케이? 즉 뭐냐? 3의 로그의 뭐 4의 5는 5제곱은 반대로 5가 1로 5 로그 4의 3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돼? 6 로그 7의 4는 4 로그 7의 6 이렇게 얘랑 얘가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예요. 보이십니까?
자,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되냐면 A의 로그 A의 B가 정의됩니다. 자, A랑 B가 바뀔 수 있죠. 그럼 B 로그 A의 A가 되죠. 로그 A의 A는 1이 되죠. 그래서 얘는 B. 이게 아주 중요한 놈이 되죠. 자, 어떤 수든 우리가 하고 싶은 밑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되는 거예요. 즉, 네가 4가 있는데 밑을 3으로 표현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요? 3 로그 3의 4. 자, A가 3이고 B가 4인 거예요. 얘가 4 로그 3의 3이 돼서 이렇게 가능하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조금만 더. 5는 너 뭐라고 하고 싶어? 밑이 2로 하고 싶어? 그럼 2 로그 2의 5 이런 식으로. A 로그 A의 B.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지수함수를 배울 때, 자, y는 2x를 평행이동한 놈이 아닌 것은, 평행이동한 것은 뭐든 물어본다면, 자, y는 2x-1, y는 2의 x 플러스 1, y는 3 곱하기 2x, y는 2의 4x 이렇게 있었다고 쳐봅시다. 여러분들. 으쌰, 으쌰. 자, 그럼 얘는 얘를 x축으로 1만큼 간 것이고, 얘는 얘를 y축으로 1만큼 간 것이고, 얘는 안 되고, 여러분들 얘가 평행이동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죠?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간 것입니다. 자, 뭔 말인지 모르겠죠? 자, 요 3이란 수 있잖아요. 3은 뭐? 밑을 2로 하자면 2 로그 2의 3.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게 바로 지금 방금 배운 거예요. 이거. 어떤 수든 우리가 하고 싶은 밑으로 표현 가능하다. 그래서 저 3 곱하기 2의 x가 3이 2 로그 2의 3이니까 어떻게 돼요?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3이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겁나게 많이 틀립니다. 지수함수 가서 한 번 더 말하겠지만 지금부터라도 익숙하게 하고 갑시다. 자, 지금 공식을 한꺼번에 그냥 선생님이 쫙 설명했어요. 어떤 건 증명을 안 했어요. 문제집에서 바로 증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해보시라고 안 했고, 어떤 것들은 증명을 했고요. 자, 한번 쭉 살펴볼까요? 로그 뭐뭐가 있었는지. 자, 1번 로그 A 1은 0, 2번 로그 A의 A는 1, 로그 밑이 똑같을 때 합은 곱이다. X 조건, Y 조건 반드시 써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차는 나눗셈이다. K제곱은 밖으로 나간다. 그치? 밑변환 공식. 어떤 로그든 새로운 밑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다시 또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이거 아니군요. 이쪽입니다. 이쪽. 그리고 얘는, 그리고 역수. 밑변환 공식은 역수, 밑과 진수가 바뀌면 역수가 된다. 그리고 또 m제곱 n제곱이면 밖으로, m은 분모로 n은 분자로 나간다. 그리고 a 로그 bc는 얘랑 얘가 바뀔 수 있다. 자리가. 그리고 그래서 a 로그 ab는 그냥 b다. 콜? 자, 이게 공식 전체 정리가 되겠습니다.
으쌰. 으쌰.